팔! 팔! 다 이게 의도한 겁니다. 보십시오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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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, seven, seven, 어? Seven, seven, all seven. 야, 행운의 사나이. 이것만. 이것만, 제발 진짜 이것만. 둘 중에 한 개만 나와. 한 개만 나오면 사 tier 갈 수 있으니까 진짜 한 개만 나와. 떴어요.
형님.
어.
아, 진짜 형님 왜 이렇게 운이 좋으세요?
아, 진짜 떴어? 솔직하게 얘기해.
아, 예, 축하드립니다, 형님.
아, 형님 동생분들 지금 신발 강화를 이거 이 tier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둠의 돌이 열다섯 개야. 열다섯 개로 과연 얘가 느낌이 있을까? 근데 우리가 또 이거 못 참잖아요. 맞죠? Nice! 거래 가능! 좋았어. 일단 거래 가능이 떴으니까 nice고요. 진짜 미친 척하고 팔 한번, 팔 한번 주라. 팔 한번. 미친 척하고 팔 한 번만 주라. 부정 탈까봐 마스크도 꼈다. 제발. 팔! 팔! 팔!
하나쯤은 팔뜨겠지 하고 강화하고 있는데 다 헛생각이십니다, 형님.
하, 얼마나 이쁩니까 형님 동생분들. 예? 다 이게 의도한 겁니다. 보십시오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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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, seven, seven, 어? Seven, seven, all seven. 야, 행운의 사나이. 어, 행운의 사나이. All seven. 야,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? Nice라니. 에프에프, 어? Very very sad, 어? Do you know sad? Very sad, very sad, 어? I am hungry. 알지도 못하면서, 이씨. 사야, 진골기양. 못 잡았고, 내가. 제가 콩으로 딴 게 아니라서요. 예. 자, 쌍드래곤.
콤보 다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시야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시야만. 나머지 제가 딸게요 그냥. 상자 드세요.
어, 상황 끝난 것 같은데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야, 나 일장신공 이거 완, 완료한 다음에 이거 안 받았네. 끝났어. 어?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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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빡칠 뻔했다. 와. 빡! 오케이. 한 번만! 진짜 한 번만! 제발! 제발 한 번만! 빡! 정령 보물. 빵. 오케이, 꽝. 여기서 한 번만! 나이스! 잠깐만. 전설 정령 보물이 하나 더 있는 다음에 그 다음에 얘한테 지르고 날아가면 이걸 쓰는 거잖아. 초월 못하잖아 이거. 아, 재료로 나왔으면 이거 지르려고 했거든요. 아, 일단 뭐 기분 좋다임. 음, 음, 일단 기분 좋아. 뭐야, 세 바퀴 꽝이라고. 하나, 하나, 둘. 아, 진짜 제발 좀. 전설! 이것만. 이것만, 제발 진짜 이것만. 둘 중에 한 개만 나와. 한 개만 나오면 사 티어 갈 수 있으니까 진짜 한 개만 나와. 아, 제발 전설 up 떴어요. 못 보겠어요. 진짜 못 보겠어요. 떴어요. 야, 가미야, 열 개로 얘기해줘. 아니면 디스코드 키고 얘기해줘. 못 보겠으니까.
형님.
어.
아, 진짜 형님 왜 이렇게 운이 좋으세요?
아, 진짜 떴어? 솔직하게 얘기해.
아, 예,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진짜 근데 형님 진짜 운이. <laughs>
이 바보야, 너 때문에 아프잖아.